안녕하세요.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건 하우절의 The Psychology of Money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돈을 벌고 투자하는 기술적인 방법을 넘어서 사람들이 돈을 대하는 심리와 행동을 깊이 있게 탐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을 단순한 숫자와 공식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돈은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감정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우절은 우리의 돈과 심리적 관계를 이해하고 그것이 재정적 성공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설명합니다. 각 장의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교훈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No one's crazy. 아무도 미친 것이 아니다. 사람들이 돈에 대해 다른 결정을 내리는 이유는 각자의 경험과 환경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대공황을 겪은 세대는 극도로 보수적인 재정관념을 가질 수 있지만 호황기를 겪은 사람들은 더 과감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재정적 관점을 이해하고 자신의 방식이 절대적인 진리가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Luck and risk, 운과 위험. 성공과 실패는 우리의 노력만이 아니라 운과 위험의 영향도 큽니다. 하우절은 재정적 성공이 단순한 능력의 결과가 아닌 적절한 시기와 운에 의해 좌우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겸손하게 위험을 받아들이고 운의 영향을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삼. Never enough, 절대 만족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은 부를 쌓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이로 인해 과도한 탐욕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우절은 우리가 재정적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끝없는 욕망을 추구하는 대신 충분하다는 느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Compounding compounding 복리의 놀라운 힘. 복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성과를 가져오며 긴 시간 동안 지속적인 투자가 재정적 성공의 핵심입니다. 하우절은 많은 사람들이 복리의 힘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고 지적하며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고 재정 계획을 세울 것을 권장합니다. 오. Getting wealthy versus staying wealthy, 부자가 되는 것과 부자로 남는 것의 차이. 부자가 되는 것과 이를 유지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하우절은 부를 쌓기 위해서는 위험을 감수해야 하지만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재정적 성공이 단순히 부를 쌓는 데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한 재정 관리를 통해 이루어져야 함을 시사합니다. 육. Tails, you win, 예외적인 성공의 중요성. 극단적인 성공이 전체 재정 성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하우절은 투자에서 소수의 큰 성공이 전체 성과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하며 예측 불가능한 사건에 대비하는 유연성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칠. 프리덤, 자유. 재정적 자유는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하우절은 돈을 통해 우리가 원하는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얻는 것이 진정한 부의 의미라고 말합니다.
팔. Man in the Car Paradox, 차 속의 남자 역설. 사람들은 물질적인 소유를 통해 타인의 인정을 얻고자 하지만 진정한 만족은 내면적인 성취에서 옵니다. 하우저는 외부의 인정보다는 내적인 행복에 집중할 것을 권장합니다. 구. Wealth is what you don't see. 부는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 진정한 부는 소비를 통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저축과 투자를 통해 쌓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부를 쌓는 것이 재정적 성공의 열쇠입니다. 모건 하우절의 The Psychology of Money는 우리의 재정적 성공이 기술적 지식보다 행동과 심리적 요소에 더 많이 좌우된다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이 책에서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실천적 시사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기적인 투자, 복리의 힘을 믿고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성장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연금 저축이나 주식 투자는 꾸준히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이익을 가져옵니다. 일. 충분하다는 마음가짐. 항상 더 많은 것을 쫓기보다는 자신에게 무엇이 충분한지를 명확히 하고 만족할 줄 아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는 과도한 소비나 투자 실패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리스크 관리. 시장의 변동성과 예측 불가능성을 인정하고 여유 자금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실에서는 언제나 예기치 못한 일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안전 마진을 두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삼. 재정적 자유의 진정한 의미. 돈은 단순한 수단일 뿐 진정한 목표는 삶을 통제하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작정 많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현명한 재정 계획과 균형 잡힌 생활이 필요합니다. 이 책은 단순한 금융서적이 아닌 삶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돈을 다루는 우리의 심리적 요소를 이해함으로써 더 나은 재정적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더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